저희는 기독교학과 전공 수업 중 공주 지역에서 기독교 역사 유적지들을 방문하였으며 신입생 선교지 탐방 프로그램을 통해 전주와 군산에 위치한 유적지를 방문했었습니다. 이 경험을 살려 대전에 위치한 기독교 역사 유적지들을 찾아보고 그 장소들을 활용하고자 하였습니다. 학과 제작생들이 제작한 팜플렛이나 콘텐츠들을 활용하여 지역사회와 연계한 역사 탐방 프로그램을 구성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 속에서 저희는 여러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이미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 기독교의 역사가 녹아있지만 대전의 경우 대흥동 성당과 한남대학교 선교사촌을 제외한 유적지들을 찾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종교적 색채를 완화하고 지역 협력 모델을 구축하며 나눔과 기부를 중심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빵집들은 이 폐기하는 문제 때문에 기부를 하고 싶어하는 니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 청년들이 그 플랫폼을 만들어서 기부를 받아서 이 빵을 그냥 기부를 하는 것보다는 어떤 지자체 협력을 통해서 좀 취약계층에 이 빵을 판매하는 식으로 하면 지역 빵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가능한데 그냥 있는 걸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활동한 것으로 인해서 뭔가 좀 파장력이 있고 더 사회적인 힘이 생겨야 프로젝트의 힘이 더 영향력이 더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맞습니다. 성심당 같은 대기업들만 이제 그러한 여건이 되니까 할 수 있고 소상공인 같은 경우 힘들 수 있잖아요.
안에 그 안에 프로세스들은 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다만 그것을 표현하기가 좀 힘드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은 게 프랑스에서 가장 아까 말씀하신 중에 기독교 정신이 문화와 예술에 많이 녹아있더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아서 대전에도 이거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었는지.
기독교학과 자체적인 프로그램으로 역사 유적지들을 많이 방문을 했었는데 대전이 아무래도 기독교 역사가 들어오면서
문제가 좀 안 팔릴 거고, 우리 가까이에 그 문의면이라고 있어요. 그 문의 로컬 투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처음에는 가서 저 굉장히 실망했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카페 하나 새로 난 건물이 있어요. 근데
저희 대전시 도시재생관리위원회 프랑스 견학에 대한 소감, 그 다음에 아이디어 소개, 시와 그 다음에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진행하고 효과에 대해 순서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견학은 파리와 리옹 두 개의 도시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장소들을 방문했지만 기억에 남는 몇 곳을 각 도시별로 소개하겠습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의 새로운 장소를 만든다는 의미에서 이름을 붙여왔습니다. 그럼 왜 신탄진을 선택했냐? 신탄진은 다른 지역처럼 무슨 무슨 동으로 불리는 게 아닌 신탄진이라는 고유의 지명으로 불리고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대전 도심과 별개로 발전한 독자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신탄진 근처로는 천안, 청주, 세종 같은 인접 도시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대전 도심으로서의 접근성도 가지고 있고 충청권 전체의 활력을 끌어들일 수 있는 최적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니라 신탄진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쓰고 주민들의 자부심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멈춰있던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고 흩어져 있는 기능들을 섞어 신탄진의 모든 세대가 머물고 싶고 다시 찾고 싶은 도시로.
그 문제가 그것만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잘 짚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탄진에 살고 있어서 그 얘기 많이 들었나 싶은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제 지역에 대해서 좀 알고 있기 때문에 드린 말씀이고요.
뭐라고 했지? 어떤 사이트에서 찾았거든요. 공공기관에서 만든 이 거기에 유휴부지가 있다는 사이트를 찾았는데 이 유휴부지가 왜 계속 비어있는지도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저희가 직접 가보니까 이곳은 일단 그 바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철도가 지나가고 있거든요. 철도가 지나가고 있어서 뭔가 들어가기 힘들겠다.
발표자, 두 번째 발표자 발표하시는 모습, 자세나 이 발음 또는 이게 진행하는 모든 부분들이 이미 프로다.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첫 번째 발표자 같은 분들은 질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까 보니까 한 질문 한 20분이나 한 것 같아요. 그거를 다 소화하는 걸 보고 한남대가 대단하다. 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발표하는 분은 어떨까 하고 좀 궁금했는데 역시 잘생겼고, 네, 너무 좋았고, 이 프랑스래. 이 신탄진이
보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할 때는 사실 프로젝트 할 때는 그 지역 주민의 니즈가 연령층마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신탄진의 주 연령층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대부분 어떤 공업 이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 그 주간 평일만 모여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지를 좀 조사한 다음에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있었고.
아, 그러면 신탄진의 유휴부지, 유휴 건물, 뭐 어떤 공간 이런 걸 이용하시려나 했는데 새로 짓겠다고 해서 제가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만 지금 이제 그 주차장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한 10년? 10몇 년 사이에 1조 넘는 돈이 투입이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쪽으로 자원이 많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또 새로운 공간이 만들어진다면 지금 말씀하신 그런 콘텐츠들이 그쪽에 많이 투입이 되고 만들어진다면 또 그것도 또 새로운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 가능성을 저는 좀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어떤 매력을 발견했는지 짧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뭐가 이렇게 기억이 떠올랐냐면 지금은 그게 연기나 무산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대전 그 철로가 이렇게 지하화된 거예요. 몇 년 전에 누가 와서 한남대 운동장 뒤에 땅도 이제 지하화되는데 거기에 뭔 문제가 있다 그러면서 반대 서명을 해달라. 그래서 그 사람 만나서 뭐 얘기하고 했어요. 그래서
모서리를 발표할 팀 국민정입니다. 저희 목차는 이렇고요. 저희 프로젝트는 이제 휴스가 시작되고 나서 저희 학교에서 이제 두 번의 해외 답사를 갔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이었고 두 번째는 프랑스였는데요. 일본에서 느낀 점을 먼저 얘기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다카마스를 갔는데 다카마스에서는 그 다카마스 상점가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가면서 느꼈던 점이 되게 대전의 지하상가 그 은우정리 거리 스카이로드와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느꼈던 것이 이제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생활 문화 공간이 있다는 것이 조금 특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하마 엘리 창고거리를 가면서 버려졌던 유휴 공간이었던 그런 항구 창고 거리를 새로운 가치를 부여해서 재구성했다는 것이 인상 깊었고요. 그리고 고토히라고 신사에서도 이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열린 문화 공공 공간이었다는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 있는 곳, 그런 조용한 공간, 조용해야만 하는 도서관이었는데 여기에 가니까 음악을 듣는 곳도 있었고 음악을 창작할 수 있는 곳도 있었고 그리고 DVD를 볼 수 있는 곳도 있었다는 그런 복합 문화 공간이었다는 점에서 특색이 있었습니다. 어떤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존, 두 번째는 보존, 세 번째는 융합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처럼 저희도 포용을 중심으로 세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친환경이고요. 두 번째는 문화예술, 세 번째는 공공입니다. 친환경에서는 녹지와 수면 공간을 생활 속에 녹여내어 지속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자라는 것이 포인트였고, 문화예술에서는 구술, 기록, 전시 등을 통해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켜내고 새 창작의 자연으로 활용하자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공공에서는 도서관, 문화복합공간, 하천변과 같은 생활 인프라와 시민 활동 공간을 융합하고 예술인, 시민, 관광객, 창업팀이 어우러지는 개방형 공공 플랫폼을 실현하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차례의 답사를 저희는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두 차례의 답사를 진행하며 저희는 도시재생을 위해서 어떻게 대전의 일을 적용할 수 있을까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대전에서 지금 현재 어떻게 정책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현 상황이 흘러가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대전은 사실 성심당을 굉장히 유명한 도시이기도 하지만 과학도시나 축제, 자연으로도 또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는 도시이기도 한데요. 현재 대전을 이끄는 큰 요소는 저는 사실 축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대전을 이 학교에 오면서 지금 3년 정도 살고 있고 그 전에는 타지에서 살았는데 제 친구들이나 제가 대전을 에선 사실 흔히 예전에 말했던 무대 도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축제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친구들이 어디 놀러 갈까 하면 대전에 빵 말고도 이런 축제가 있지 않냐라는 다양한 얘기가 나올 정도로 대전이 축제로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야기보다는 반발적으로 방문을 하는 사람들이 좀 더 많게 느껴졌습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영시축제, 4월에 보통 진행하는 물빛축제나 과학축제 같은 것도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하고 있지만 축제 간의 연결성이 있거나 이 축제 간에서의 축제가 어떠한 부가 가치를 내냐 하는 것에서 지속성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학 연계 부족과 단조로운 하천 활용이라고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대전은 엑스포가 열렸을 정도로 과학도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과학도시라는 것과는 별개로 내가 과학도시에 살고 있다는 체감이 살짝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대전
동물에서 지금 일하고 있고요. 주식회사 제이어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우진 대표입니다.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원도시 로컬 브랜딩 일을 하고 있거든요. 브랜딩이라고 하면 뭘까요? 우리의 장점을, 우리의 강점을 알리는 것도 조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좀 집어넣어서 AI도 못하는 AI 나를 모르잖아요. 내가 집어넣어서 내가 이걸 어떻게 풀지를 좀 소신 있게 그리고 세련되지 않더라도 솔직하게 그런 내용을 담는다면 누구도 따라하지 않는 아이디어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도시 재생이라는 또 문제 해결을 한다는 어떤 타이틀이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요즘은 사실 정권이 바뀌고 나서 도시재생의 이야기 다 들어가고 어떤 지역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지역 주민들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사업들도 많이 없어졌었는데 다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훌륭한 PPT를 발표해 주셔가지고 정말 좀 반가웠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광고 공모전 1위 한 기업 하이든드인데
준비하세요.
<laughs> 이게 기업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세상을 바꾸는 콘텐츠 기업이 되겠다는 캐치프레이즈로 지금 기업을 운영한 지 2년 좀 넘었습니다. 지금 로컬에서 하고 있는 콘텐츠는 저희가 지역의 한 마을의 어떤 이야기를 영화로 만드는 일들, 다큐멘터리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 내년에 이제 한 9월 정도에 개봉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뭔가 남을 도와주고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를 지켜보다가 기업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지라는 관심에서 사회적 경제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내 지역에서 내가 가진 역량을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아, 역시 지역에서 의 그 역할이 더 중요하구나 하고 있구나 뭐 등등으로 요즘에는 국내에는 뭐 의성이라든지 태백이라든지 여러 곳에 탐방을 다니면서 지역 문제 해결을 실제 어떻게 하고 있지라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이라든지 이런 해외 탐방도 다니면서 실제 고령화 사회에서 이런 직접 해결하고 있는 사례들을 좀 많이 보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회적 행동자 대표 김연입니다. 먼저 오늘 여러분들 발표 들으면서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도시 재생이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도시와 사람을 연결시키고 생활을 연결시키는 부분이구나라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도리어 멘토로 왔지만 저는 멘티의 기분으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한빛 작은도서관 관장 이윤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지역 문제 해결이나 도시재생 이쪽으로는 제가 문외한이긴 해서 그러는데, 아까 세 번째 발표한 팀들이 하천에 관련돼서 했잖아요. 여기 대표랑 둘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같이 해보자.
같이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서부터 계획하긴 했는데 콘서트를 조금 하천을 중심으로 해보자라고 해서 이제 구체화시켜보자라고 하고 있는 중이어서 그런 부분으로 한번 같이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 프랑스 혁명에 공을 세운 사람들의 이름들이 쫙 있고 또 그 앞에 이제 그들의 그 영혼을 기리는 꺼지지 않는 불. 세 번째는 그 라데팡스의 그 개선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예요. 요거. <clears throat> 프랑스 사람들은 이거를 과거, 현재, 미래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설명을 듣고도 크게 뭐 이렇게 공감이 안 왔었는데 우리 학생들하고 이제 라데팡스 개선문을 올라가서 쭉 이 계단이 한 20개, 25개 정도 이렇게 구경하고서 딱 뒤돌아서서 나오는데 여기 이제 라데팡스 신 개선문이에요. 쭉 보니까 쫙 이게 여기는 더 넓어요. 여기는. 그리고 차가 안 다녀요.
여성분들 앞에 서시죠? 네.
키 순서대로 오세요.
<laughs>
아, 예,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이 프랭카드 안쪽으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